안녕하세요. 사이클 선수 황현서입니다. 오늘은 사이클 종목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국내에 있는 사이클 경기장은 이백오십 미터, 삼백삼십삼 미터, 오백 미터 경기장이 있는데 저희는 주로 삼백삼십삼 미터 경기장에서 시합을 하고 있고 국제 시합은 거의 이백오십 미터 경기장에서 시합을 합니다. 사이클은 중장거리와 단거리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도로 경기와 트랙 경기가 있습니다. 먼저 자전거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도로 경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자전거는 브레이크가 있고 타면서도 기아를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트랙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자전거는 브레이크가 없고 기아가 고정돼 있어 타면서 기아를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이젠 제가 주로 탔던 종목에 대해서 소개할게요. 단체 출발 경기에 대해서 소개할게요. 단체 출발은 네 명이 한 팀이 되어 총 사 킬로미터 트랙 열두 바퀴를 도는데 팀 세 번째 주자의 기록을 찍어 순위가 결정되고 결승 경기에서 반대편 팀을 추월하게 되면 경기가 끝나요. 그대로 경기가 끝나고 총 열두 바퀴를 타는 중에 추월을 하지 못하면 열두 바퀴를 끝까지 타야 합니다. 그 다음은 단체 스프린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단체 스프린트는 세 명이서 트랙 세 바퀴를 도는데 한 바퀴마다 맨 앞 선수가 주로에서 빠지고 삼 번 주자의 기록을 찍어 순위가 결정됩니다. 다음으로 독주 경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독주 경기는 여자는 오백 미터 기록 경기입니다. 혼자 트랙 한 바퀴 반을 전력 질주하여 결승선 통과한 기록을 측정하여 기록이 가장 빠른 선수가 우승하는 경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프린트 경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스프린트는 일 선에서 이백 미터 기록으로 토너먼트식으로 일 등부터 팔 등까지 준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지금 동영상과 같이 두 명의 선수가 트랙 두 바퀴를 돌면서 먼저 들어온 선수가 이기는 경기입니다. 사이클이라는 종목은 되게 매력적인 종목인 것 같아요. 이것으로 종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